자, 중앙첨단소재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일월 이십삼일 이제 오후장에 들어왔습니다. 자, 중앙첨단소재 같은 경우에도요, 제가 이제 엔켐과 함께 최근에 좀 열심히 찍어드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루에 한 번 정도 지난주부터 찍어드리고 있는데 이번 영상이 여덟 번째 영상이네요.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지난주 영상을 좀 찍어드리면서 말씀드렸던 것이, 자, 콸콸콸 쏟아지는 수도꼭지가 잠겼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고, 이번 주에 반등이 나와주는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그래도 어제와 오늘 잘 반등이 나와주고 있는 이런 모습입니다. 일단 요 삼천오백 원 선은 다시 한번 돌파를 해줘야 직전의 고점을 뚫고 이전의 고점까지 도달할 수 있는 우상향을 그려 나갈 것이다. 이렇게 지금 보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좀 참고를 잘 하시면 되겠습니다. 사실상 여기서 무너져서 빠져버리면, 자, 요 라인까지 내려온다라는 거예요. 이게 이제 이천삼백 원 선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찌됐건 중요한 거는 또 뭐가 있어요? 엔켐과 광무를 또 우리가 같이 봐야 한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자, 엔켐은 오늘 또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찌됐건 엔켐에 리튬염을 또 공급을 하고 있는 중앙첨단 소재가 되겠고요. 이제 엔켐과 또 합작 투자 법인이 이제 또 글로벌 기업을 또 인수한다. 이러한 또 모멘텀을 현재 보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글로벌 기업 인수죠. 그러니까 이런 모멘텀들을 또 보유를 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좀 같이 한번 지켜봐야 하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특히나 광무 같은 경우에는 제가 어제도 좀 말씀을 드렸지만 광무는 이제 엔켐의 오정강 대표가 따로 출자한 회사인 아틀라스 팔천이 최대 주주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좀 봤을 때 우리가 이제 정말 이 세력의 어떤 개입이 있는 것은 아닌지 이런 부분들을 의심을 해야 한다라는 말씀을 제가 또 드렸었어요. 근데 뭐 어찌 됐건 중요한 건 이래나 저래나 주가가 올라가면 된다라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앞으로 이 엔켐 같은 경우에도 북미에서만 이제 일조 팔천억 원, 이십오 년 기준입니다. 이 정도의 매출이 예상이 되는 거기 때문에 이게 이제 글로벌로 따지게 되면 아무리 못해도 최소 두 배 이상은 당연히 어, 평가를 받아야겠죠. 북미에서만 일조 팔천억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좀 잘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지금 현재 요 상단에 또 물리신 분들이 꽤 계신 것 같아요. 지난번에 영상에 댓글을 달아주신 분이 한 분 계셨는데 기억이 납니다. 근데 자꾸 뭐 굳이 보여드리진 않을게요. 그분의 프라이버시가 있으니까요. 자, 어찌됐건 지금 손실이시거나 뭐 다른 종목들 리스크 관리가 좀 필요하다, 나는 전체적으로 계좌가 손실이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가만히 계시지 마시고 지금 리스크 관리 잘 해 놓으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상단에 지금 번호가 보이실 텐데, 자, 상단의 번호로 숫자 이 번 입력하셔서 문자로 남겨주시면은 실시간 리스크 관리를 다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관심을 가져보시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별도로 이제 또 단기적으로 현금 최대한 또 마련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특히나 제 채널 구독을 하시고 시청하시는 분들은 이 반도체 관련 종목들로 또 열심히 어, 수익을 내고 있다라고 지금 이렇게 또 인증을 또 보내주시더라고요. 네, 제주 반도체, 그죠? 이렇게 좀 이 흐름을 잘 따라가신다면 충분히 큰 수익이 가능하다라는 거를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습니다. 어찌됐건 단기적으로 현금이 필요하시다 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자, 먼저 내가 천만 원이 있는 투자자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일, 일, 이백만 원 정도는 내가 무슨 일이 있을지 모르니까 당연히 세이브를 해 놓으셔야 되고, 자, 이거를 이제 절반으로 뚝 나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한 사백만 원 정도는 내가 장기적으로 좀 묻어놓고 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자, 이 상반기 대시세 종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 자, 최소 열 배 이상인 거지만 시장 상황에 따라서 충분히 이십, 삼십 배 이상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니까요. 지금은 비공개 영상이지만 여러분들이 신청하시면 다 공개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희망하시는 분들께서는 상단의 번호로 대시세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문자를 남겨주시게 되면은 이 대시세 종목 공유방까지도 전부 초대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장기적으로 좀 큰 수익을 만들어서 내가 시드머니를 좀 불려나가 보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대시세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내가 절반 정도를 장기 대시세 종목에 묻어놨다면 그때 이제 나머지 금액으로 이런 단타 종목들을 이제 매매를 하시는 겁니다. 자, 오늘도 역시 어보브 반도체 상한가 검색식에 포착이 되면서 단타 종목으로 또 공유를 해드렸습니다. 자, 온센서 에이아이, on-device 에이아이에 이어서 이 개별 센서에 이제 에이아이를 또 탑재하는 이제 그러한 이제 모습들이 나와줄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드렸고요. micro controller unit 기업인 어보브 반도체, 제가 또 영상으로도 다 제공을 해드렸었습니다. 그죠? 그래서 오늘도 오전에 편안하게 또 잡아서 상승 나올 때 편안하게 단타 수익 십 퍼센트 이상 또 수익 실현이 됐다라는 거죠. 어찌됐건 수익 축하드리고요. 자, 이렇게 단타 종목 뿐만이 아니라 단기 스윙 종목까지도 지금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당일 상한가 검색식을 원하시는 분들은 받아가시면 되겠고요. 상단의 번호로 상한가라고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검색식을 사용 못하시는 분들은요, 요 텔레그램 정보방에 다 초대를 또 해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종목 확인을 하시면 되고요. 정보방에 들어오셔도 뭐 내가 실시간으로 확인하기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께는 문자까지도 전부 다 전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뭐 문자 전송해드리는 거 잠깐 뭐 이렇게 찾아드리게 되면은 이제 자, 요렇게 또 문자로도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자, 이런 종목들 여러분들이 확인하시고 매매하시면 계좌에 수익이 쌓아진다라는 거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상한가라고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되겠어요. 자, 그리고 이제 일월 구독자 이벤트 계속 진행 중에 있는데 지금 최근에 금값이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종로에 네, 한국금거래소에서 직접 매입을 해왔고 매일 세 명 당첨자를 추첨을 해서 공-, 이제 공지한 다음에 다 제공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참여라고 문자 주신 분들 중에서 추첨을 해서 당첨되신 분들 발송을 해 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두 번째로 매일 열 분 추첨하고 있습니다. 금융투자 상품권 십만 원. 자, 예수금이 생긴다고 생각하시고요. 받아가시면은 열심히 여러분들이 투자에 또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추첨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 중에서 열 분 추첨해서 제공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한 번씩 참여를 하시면 좋겠네요. 자, 소액이라도 매일같이 꾸준하게 수익을 쌓아 나가다 보면 충분히 목돈이 만들어지니까요. 여러분들께서 뭐 큰 금액으로 시작을 해야 된다가 아니라 작은 금액일지라도 꾸준하게 매일같이 수익을 쌓아 나가시는 바람에서 이 십만 원 금융투자 상품권 제공해 드리고 있으니까 추첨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참여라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 중에서 금거북이 세 분, 네, 받아가실 분들 추첨하고 있으니까 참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내용 넘어가 볼게요.
자, 최근 들어서요, 이차전지 종목들이 생각보다 부진한 모습을 계속 보여주고 있죠. 자, 결국에 원인은 두 가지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지금 뭐 계속 언론에서 떠들고는 있지만, 자, 전기차 수요 둔화, 이게 이제 또 첫 번째 이유가 될 수가 있고요. 결국에는 전기차 수요가 둔화가 되니까 당연히 배터리도 수요가 둔화가 되겠죠. 그러니까 결국에 선순환 구조잖아요. 그죠? 배터리 수요 둔화, 그리고 원자재 가격 하락, 뭐 이런 여러 가지 좀 이유를 들 수가 있겠지만 결국에는 전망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현실은 이렇다라는 걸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리겠지만, 결국에는 이차전지의 어떤 성장을 의심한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자, 보시게 되면 제가 이거는 자료를 보여드릴게요. 자, 글로벌 전기차 배터리 사용량은 계속 늘어난다라는 겁니다. 수직 상승하는 거 보이시죠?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전기 자동차 시장 전망입니다. 이천이십사 년에 천팔백만 대 판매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 자, 침투율은 이십 퍼센트, 그리고 전년 대비 삼십 퍼센트가 전망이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꾸준하게 증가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게 신규 모델을 보게 되면 다 전기차다라는 거예요. 전기차.
전기차. 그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좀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지금 미국 시장은 생각보다 전기차 보급 속도가 가파르게 상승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천십팔 년도부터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는 이 모습을 여러분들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이제 미국 전기차 침투율 오십 퍼센트 달성은 이천삼십 년에 전망이 된다라는 겁니다. 전 세계의 공통의 목표인 이 탄소 중립에 있어서는 전기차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 뭐 트럼프 전 대통령의 지지율이 상당 부분 올라가고 있다라는 점에서 뭐 아이알에이라든지 뭐 보조금, 첨단세 공제 뭐 이런 부분들이 위기를 맞는 것이 아니냐 뭐 이런 이야기들을 하고 있지만 쉽게 이거를 없앨 수는 없다라는 거예요. 전 세계의 탄소 중립 목표가 있기 때문에 실제로 공화당 의원들도 트럼프 전 대통령이 당선이 다, 다시 되더라도 아이알에이 폐지는 없을 것이다. 이렇게 지금 언급을 하고 있는 상황이니까 뭐 크게 우려할 사, 할 만한 상황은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만 좀 아쉬운 것은 지금 미국 증시는 아주 그냥 난리가 났어요. 이 에이아이와 반도체 기술주 중심으로 계속 연일 사상 최고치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자, 거기에 맞춰서 우리나라 증시도 최근에 지금 계속 이 에이아이 반도체 제가 계속 지금 영상 찍어 드리고 있잖아요. 그죠? 완전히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모습이지만 뭐 전체적으로 국내 증시가 뭐 크게 뭐 영향을 받고 있는 상황은 제한적인 게 좀 아쉽다라는 거예요. 자, 주요 원인으로는 금리 인하를 좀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데 지금 미국에서 삼월 금리 인하설은 물 건너 갔다라고까지도 언급이 나올 정도예요. 지금 금리 인상은 이제 더 없을 거다라는 이야기에는 완전히 그냥 못을 박았습니다. 못을 박았지만 지금 현재 계속 고금리 상태로 동결을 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런데 이 고금리 상황 속에서 경기 침체가 우려가 돼야 되는데, 그리고 실제로도 지표에서도 경제 침체가 일어나고 있다라는 것이 보여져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주요 경제 지표가 계속 좋게 나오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이 소비자 물가지수, 그리고 이 소매 판매 지수 예상치보다 좋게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실업률이 올라가야 되는데 오히려 실업률이 하락하는 이런 모습이 나와 버리니까 우리 굳이 금리 인하 서두를 필요 없는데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참 얄밉죠. 자, 어찌됐건 한번 확인해 보게 되면, 자, 삼월의 금리 인하 기대감은 확실히 후퇴한 모습이고 동결 쪽으로 좀 상향이 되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고요. 오월로 넘어가게 되면 오월은 여전히 금리 인하가 높게 전망이 되고 있지만 이 동결의 가능성이 스물스물 올라오고 있다라고 하는 이러한 좀 우려가 있기 때문에 상반기에 과연 될 것이냐, 뭐 하반기부터 시작할 것이냐, 이렇게 이제 의견이 갈리고 있는 상황이죠. 근데 결론은 뭐냐면 올해 안에는 시작할 거다 라는 것은 변함이 없기 때문에 좀 지켜보면서 우리가 금리 인하 시기에 맞춰서 투자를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적극적으로 하신다면 충분히 좋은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을 거다라는 겁니다. 그러려면은 여러분들이 뭐 종목 손실에 묶여 있을 게 아니라 최대한 현금을 만들기 위해, 위해서 예수금을 만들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리스크 관리해 가면서 꼭 마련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항상 제가 영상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는 이 대시세 종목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꼭 시드머니를 잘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은 이제 비공개 영상이지만 신청하시는 분들께는 다 공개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희망하시는 분들께서는 꼭 시청을, 신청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신청하시는 분들께는 이 대시세 종목 공유방에도 다 입장 초대해 드릴 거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아직까지 안 누르셨으면 네, 한 번씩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과 이천이십사 년 정말 이십 배 폭등할 요 땡땡땡땡 종목을 함께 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십사 년에는 정말 이 반도체 업황이 대폭 개선이 될 것이고 에이아이 반도체를 중심으로 상승이 나올 것이다. 이런 말씀들을 제가 항상 영상에 드리고 있어요. 이것뿐만 아니라 뭐 바이오도 마찬가지지만 특히나 이 에이아이 산업이라고 하는 것이 정말 미래 산업이기 때문에 모든 산업에 적용이 될 에이아이다 라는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필수 핵심 기술을 보유를 하고 있고 이 마이크로소프트와 엔비디아 현재 실사 계획 논의 중에 있는 이 기업, 현재 시가총액 천억 내외로 지금 형성이 되어 있고요. 유통 물량만 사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정말 큰 기회로 다가올 겁니다. 자, 목표하는 기대 수익률은요, 자, 열 배에서 이십 배 사이로 정확하게 설정하고 진행을 할 거니까 많은 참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작년 이천이십삼 년에 진행한 요 대시세 진행 종목 뷰노에 대해서 한번 잠깐 또 살펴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십삼 년 일월 삼일에 이제 첫 매수가 시작이 됐고요. 이제 역시나 에이아이 의료 쪽 대장주 관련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진행을 했습니다. 뭐 에이아이 의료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또 잘 알고 계실 이 루닛, 또 이제 미국의 암 프로젝트 캔서 문샷에 또 참여한 기업 되겠죠. 그래서 이 뷰노도 역시 에이아이 의료 쪽 관련주로 저희가 이제 진행을 했고요. 자, 요 일월 삼일 육천 원 여러분들 잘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한번 차트로 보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뷰노 같은 경우에 이천삼 년, 이천이십삼 년 일월 삼일부터 이제 매수가 시작이 됐습니다. 자, 요 가격대부터 시작이 됐어요. 일월 삼일부터 열심히 이제 매수를 했고, 보시면 꾸준하게 우상향하는 이러한 모습을 여러분들께서 어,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각도가 계속 올라가는 이러한 고점까지 몇 배가 올랐느냐, 정확하게 열두 배가 올랐습니다. 자, 그래서 최초에 매수하신 분들께서는요, 아무리 못해도 열 배 이상 이제 수익을 안겨가실 수가 있었고요. 늦게 매수하신 분들, 자, 시월 이십칠일 거의 이제 뭐 후반기에, 하반기에 매수를 하셨죠. 그래서 이만 사천구백 원 요렇게 이제 또 매수 타점을 잡아 드렸습니다. 그래서 항상 미리 시작하시는 분하고요, 늦게 시작하시는 분들과는 확실하게 차이가 있다라는 거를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리겠고, 자, 보시게 되면은 쭉 이렇게 급등하는 이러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장장 요때까지만 하더라도 거의 이제 뭐 한 구 개월 가까이 진행이 됐죠. 그래서 장기 종목으로 좀 정말 편안하게 꾸준하게 우상향할 수 있는 요 대시세 종목을 반드시 여러분들이 잡아 놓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물론 진행하면서 상승과 하락 그리고 횡보 이런 것들이 반복이 되겠지만 어찌됐건 우리가 함께 했을 때 버텨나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목적지까지 확실하게 여러분들과 함께 달려나가도록 할 테니까요. 꼭 요 땡땡땡땡 종목을 잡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올 한 해 이십사 년 정말 큰 기회를 잡아 가셔야 돼요. 증시에 굉장히 지금 호재가 많다라는 것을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라겠고요. 그동안에 손실이 많으셨던 분들과 시드머니가 작아지셔서 정말 만족스럽지 못한 투자를 이어가고 계시다면, 자, 이 종목을 통해서 반드시 큰 기회를 잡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신청하시는 방법과 참여 방법은요, 상단에 지금 번호가 보이실 텐데 요 상단의 번호로 뭐라고 남겨주시면 되냐, 대시세 이렇게 세 글자 여러분들이 문자로 남겨주시면은요, 향후 일정과 매수 가격 그리고 목표가까지 확실하게 잡아드리도록 할 테니까 많은 분들이 청룡의 해 큰 기회가 되셔서 많은 수익을 꼭 가져가시기를 희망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문자 많이들 남겨주세요.